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전남의 대표적 항일운동의 중심지인 의향 함평천지에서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졌습니다. 함평 평화의 소녀상 건립추진위원회는 십육 일 오전 함평축협 평화공원에서 함평 평화의 소녀상 제막식을 개최했습니다.
대중적인 장소재엽 지부장님, 작품을 또 제작해 주신 우리 광주여자대학교 이건용 교수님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이날 제막식에는 뜻을 함께 모아 추진해온 추진위원들과 나윤수 함평군수 권한대행, 정철희 의장과 군의원들, 임용수, 김경자 도의원, 그리고 류미진 경찰서장, 박영숙 교육장, 임동현 소방서장 등 내외빈과 함평중학교 권도현 교장선생님과 학생들이 참석해 평화의 소녀상 건립의 소중한 뜻을 함께 기렸습니다.
기억하지 않으면 인식은 사라지고.
김창훈 공동위원장은 일본의 침략으로 나라 잃은 비극의 시대에 이 땅의 여인들이 강요당했던 슬프고도 안타까운 한맺힌 삶의 역사를 가슴으로 보듬어 기억하고자 호남가 첫고을 의향 함평에 군민과 축산 농협인들의 뜻을 모아 평화의 소녀상을 건립하게 되었다고 말하고 힘없는 민족이었기에 당했던 그날의 비극적 현실을 잊지 말자고 강조하며 겨레의 딸들이 소원했던 이 땅의 영원한 평화를 소망하면서 이 소녀상을 세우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되새겨 보아야 합니다. 동경하고 사랑하는 이 나라 이 민족을 사랑하고 함평을 사랑하는 함평 국민 여러분, 정말 우리는 이 자리에서 다시는 이 땅에 이러한 비극이 없어야 되겠고, 다시는 어떤 나라에게도 우리의 주권이 짓밟히고 우리의 인권이 유린당하는 그런 현실을 있어서는 안 된다는 자각과 결단과 다짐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상처를 조금이라도 어루만져 드리고 함께할 수 있는 이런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함평군의회 정철희 의장은 오늘 평화의 소녀상 제막식이 일제강점기 암울했던 지난날의 아픔을 위로받지 못하고 치유받지 못한 우리 할머니들의 아픈 상처를 씻어내고 후배들에게는 우리의 아픈 역사를 뒤돌아보는 계기가 되고 지역사회 화합 분위기 조성에 디딤돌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뜻깊은 행사를 열과성을 다해 준비해 주신 김창훈, 김영수 공동추진위원장님과 추진위원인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해서도 따뜻한 위로와
한편 이날 건립이 있기까지 군민은 물론 공무원, 학생, 농축산인들이 건립기금 모금에 한마음으로 뜻을 같이 했고 평화의 소녀상은 월야면 출신인 조선대 이건룡 교수가 소녀상을 만들었으며 함평군은 소녀상 건립부지 조성에 힘을 보탰습니다. 특히 이날 제막식에는 함평중학교 한빛 나눔 동아리 학생들이 자리를 함께해 평화의 소녀상에 모자를 씌우고 목도리를 둘러주어 참석한 모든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